아, 미안, 늦었어. 아, 출동 갔다 왔어.
야, 이제 다 왔네. 먹자 먹자.
어? 종민이는?
아, 걔? 입원했잖아.
뭐? 어, 왜?
몰라? 야, 범인 잡다 그랬나봐. 야, 근데 김종민은 고등학생 돼가지고 덜렁거리더니 성인 돼가지고 덜렁거리네.
야, 이렇게 만난 것도 거의 오 년 만인데 어, 요즘 다들 어떻게 지내냐?
그러니까 다들 요즘엔 뭐해?
나 요즘 매일 고등어 열 마리씩 본다.
아니, 너는 해경이 아니라 고등어 감별사로 재취직했어?
아니, 지난주에만 여덟 번 전화 왔어. 아니, 맨날 전화 와가지고 어, 바다 색깔이 이상해요. 어? 고등어 색깔이 이상해요. 막 이래.
그 정도는 약과지.
왜 아과?
그 정도는 약과지.
왜 아과?
어제 교도소에서 죄수들이 화장실에 약 숨겨놓은 거 걸렸어.
응?
약을 빻아서 판다나. 그리고 머리채 잡고 싸우는 것도 하루가 멀다 하고.
넌 요즘 뭐하냐?
아, 군인이 또 힘든 얘기가 많지.
너 말뚝 받고 나서 구 년째라며. <laughs>
야, 너네 중사가 얼마나 힘든지 모르지.
저번 주에 고양이 실종됐다고
고양이?
또 화재 신고 들어와서 출동하고. 신고하신 분 맞으신가요?
아, 여기서 우리 치즈가 사라졌다니까요.
언제 사라졌는지 기억나시나요?
아, 갑자기 사라져서 나도 잘 모르겠어. 아, 여기 어디쯤이었는데. 아, 어디 갔어?
네, 일단 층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응.
하... 고양이가 맨 위층에서 벌벌 떨고 있더라고요.
우리 치즈 안 무서웠어? 아, 왜 이렇게 늦게 찾아왔어요? 애가 얼마나 무서웠겠어.
죄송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매일 쉬지도 못하고 계속 나가니까 너무 피곤해.
불은 그렇다 치는데, 야, 고양이는 그게 힘든 일이 맞아?
아니, 하루에 이런 게 몇십 건씩이라니까? 아, 진짜 미치겠어.
야, 민원 몇십 건 들어오는 거 나도 그렇다니까?
미치겠어.
야, 다들 힘든 건 매한가지네.
유성아, 저분들이 우리나라를 위해 힘써주시는 분들이야.
어, 신기하다.
그치? 다 먹었어?
네.
가자. 어? 아들, 혹시 저분 우리 불렀을 때 그 소방? 맞지?
네.
그래도 그렇게 나쁜 분은 아니었던 것 같아.
소방관 청년, 이거 받아가요.
어, 아니에요, 아주머니. 마음만 받겠습니다.
아이, 사양하지 말고 받아요. 오늘 고생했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 야, 이제 가자.
계산은 누가 할래?
어, 네가 할래? 어, 나 다음 주에 월급이라. 어.
그래, 건우이가 하자.
야, 우리 나이가 몇인데. 아, 엠빵 하자.
그럴까?
그래, 그럼 엠빵 하자.
야, 야, 내가 살게. 나중에 계좌로만 보내줘.
이거 남은 것까지만 먹고.
어, 야,
어, 가자.
야, 나중에 보내줘. 이- 이걸로 계산해 주세요.
저기 방금 가셨던 부자 손님분들께서 계산해 주셨습니다.
예?
어,
네? 아니, 방금 나간 그분들이요?
저희 계산할게요.
네, 계산해 드릴게요.
네, 저희 테이블이랑요, 어, 저쪽에 있는 테이블 같이 계산해 주세요.
어느 테이블이요?
저기 있는 영웅분들의 테이블이요.
그 나라 지켜주셔서 감사하다고 네, 꼭 좀 전해달라고 하시네요.
어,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 가자.
어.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계세요.
우리가 잘 살긴 했나 보다.
진짜 잘 살았다.
종민이 병원이나 가자.
아.
야, 그래, 뭐 좀 사가자.
과일이나 몇 개 사가자.
아, 밥값을 사가 씨.
아, 가, 가. 아, 종민이.